야, 이총솔 너 오늘 기강 잡는 날이야, 알았어?
음.
내가 씨발 노예 시절 다시 아가리 닫아.
왜? 야! 친구 사이에 기강 잡는 게 어딨어? 어.
쭈글쭈글.
<laughs>
개
<laughs> 왜
어, 박력 뭐야?
너무하네.
이렇게 무서워?
내가 노예 시절 다시 생각나게 해줄게. 너 딱 기다려.
좋아할 것 같은데, 코시?
노예 진짜? 노린 거 아니야?
생각나게 하지 말고 그냥 아예 노예 다시 하면 안 될까?
아니, 나 나갔어. 나 나왔다고. 아, 나 나왔다고. 지금 들어간다고.
한 판 하자, 한 판. 어, 나쁘지 않아. 이뻐, 레디해.
응, 좋아. 레디 했다고!
아, 다른 두 명이 안 하잖아. 빨리 뭐 하냐고.
오늘은 뿌퇴해야지.
레디해, 이 새끼들아!
레디했지? 아, 코시 형 뭐해?
강수야!
<laughs> 아, 왜?
미쳤어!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롤 들어올래?
아, 코시 형 진짜 변했어, 사람이.
그러니까 어떻게 저렇게 됐어?
처음에만 해도 안 그랬는데.
그러니까, 야, 요즘 무슨 일 있냐. 야, 코시야 힘들면 전화해.
아니, 나 코시 형 처음 만났을 때는
힘들면 연락해, 코시야.
야, 힘들면 연락해.
예은이 누나 밑에 있었는데. 그래?
이쪽으로 와. 아니, 코시 존나 웃긴 게 뭐냐면, 전에 러스트 하는데 난 그게 너무 기억에 남아.
응?
<laughs> 야, 코시 너 집 나가 막 이랬거든, 내가.
뭐?
응.
<laughs>
코시가 하는 말이, 야, 강지야, 내가 너랑 알고 지내면서 내가 너한테 개긴 적 있냐? 막 이러는 거야.
아, 진짜 개찌질이다, 너.
아, 형 진짜 왜 그래?
아니, 억울했다고 그만큼.
저기 좋은 집이라고요? 근데 폭탄이 없어서 안 되는구나.
어, 폭탄이 없어. 야, 너네 폭탄 있냐?
나 점착폭탄?
나이스.
가져와. 빨리 가져와.
빨리, 빨리 가져와.
빨리 빨리 빨리.
주세요 해봐.
미친 새끼야, 빨리 가져와.
<laughs> 와, 존나 멋있어, 코시.
이 새끼가 네
어, 진짜 형 멋있다.
인생에서 뭐 개기는 거야? 너 씨발, 너 진짜 뒤질래?
예윤이한테 주세요 해봐. 아, 빨리 붙이라고, 강수야,
청솔아,
어?
뭐해?
아,
어써.
살려주세요 해봐.
<laughs> 어, 살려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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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아니고!
살려주세요 해봐.
살려주세요 해봐.
살려주세요 해봐.
여기 위에 폭탄 없어?
염병 떨지 말고 빨리 붙여 가서.
넹.
여기, 여기.
여기 붙여. 누나들 왜 맨몸이야? <laughs> 누나들 왜 맨몸이야?
그러니까 우리 아무것도 없어, 진짜. 우와.
그동안 뭐 한 거야?
아니, 여기 철꽃이 여기밖에 없는데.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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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먹어! 먹어! 빨리! 비켜!
먹어, 먹어, 먹어,
다 먹어.
비켜!
먹어. 아, 야, 안 맞아. 어떡하지? 그 앞에 사람 있을 건데.
어!
아, 아, 이 개새끼야!
헐.
아니, 쏘고 있는데 앞으로 왔잖아!
뿌뿌.
너는 노예빵 같은 거 할 생각 없냐?
동생이랑 노예빵을 하라고? 너가 해, 차라리.
아, 그럼, 그래, 내가 할게.
동생 노예할래, 누나? 진짜? 어?
강수야, 나랑 하자.
싫어. 형이랑은 안 해.
아.
나. <laughs>
형한테 지잖아? 형한테 지면은 트위치에 제일 약한 사람 되는 거잖아. 차라리 강지 누나랑 악녀 누나 노예하면은 그나마 좀 낫지. 내 대장이, 어? 내 주인님이 트위치에서 센 사람들이니까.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근데 너 누구 밑에 있어?
<laughs> 코시.
이런데 저요? 호시요. 이러면은
코시야.
개손해잖아.
아니, 내 코시, 우리 친구, 내 친구!
코시. 그러니까 입기가 어떻게 이렇게 됐어, 코시야.
정서라!
나도 트위치에서, 어?
아니, 어쩜 그래, 진짜로.
30일 동안 배운 게 있어.
자, 코시야. 괜찮아?
안 괜찮아.
아유, 왜 이렇게 기운이 없어?
맞아.
네가 한 말을 곰곰이 생각해봐, 강수야.
야, 코시야, 봐봐봐.
아니, 근데 맞잖아.
야, 애매한 거보다 차라리 최대한 약한 게 낫지 않겠어?
그게 맞지? 어?
그래, 애매한 사람 하고 싶어, 너?
그러면 이렇게 하는 거 어때, 예은아?
맞지?
나,
이번 판에 제일 빨리 죽는 사람이 서로의 노예가 되는 거야.
언제까지?
오늘.
이번 판에서 저 결정하는 거지.
아, 오늘까지?
아니, 아, 뭔 소리야, 이번 판이라고요.
이번 판에서 결정한다고.
<laughs>
그러니까 언제까지 노예가 되는 거냐고.
몰라.
진짜 제발, 제발, 누나들 부려먹게 해주세요.
누나 좀 부려먹게 해주세요?
누나 앞에 있어.
우와! 홀리 쉣.
뿌뿌. 들어, 예은이 누나랑 나랑?
맞아.
우리 사이 좋은데. 아, 비켜, 형. 진짜. 아, 짜증나, 이 형.
음료수 좀 줘.
아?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 너 맞다.
아, 왜?
맞았지?
아, 왜? 아, 때리지 마. 아, 때리지 마.
뒤졌어.
참아, 참아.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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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형이 때려.
거미맛을 좀.
넌 좀 맞아야 되겠다, 강수야. 가자.
맞아.
왜 또?
맞아야 돼, 쟤는.
애들 잡으러 가자.
죽였어, 죽였어.
나이스.
오, 나이스.
뛰어라.
와, 하나 더 있다! 살려줘, 살려줘.
아!
개꿀맛?
살려줘.
잡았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살려줘.
살려줘.
아, 코시형 살리면 바로
아니, 강수야! 누나가 먼저 써!
난 죽을래. 살아서 뭐하냐.
<laughs> 뭐라 했어?
강수야.
예, 형. 예, 형.
야, 코시야.
아, 형, 왜 이렇게 난폭해졌어, 형.
아이, 그래, 우리.
단단히 삐졌는데.
코시형 왜 그래?
그래, 코시야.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강수야!
그래.
아, 컨셉이지, 컨셉.
아니, 그래.
어?
괜찮지.
방송 컨셉 몰라, 형?
야, 맛이, 쌈,
나 아무것도 없어. 자,
어떡해.
쌈, 쌈.
형한테 손 대고 있다가 예은이가 말하자마자 그냥 형 냅다 뒤돌아보지도 않고 그냥 예은이 살리러 가고.
아니, 당연한 거 아니야, 누나?
아니,
아니, 형?
야, 너 그냥 내가 살리는 게 그렇게 많이 불만이었어?
레이디 퍼스트 아니냐고. 진짜 개념이, 좀 개념 아니야, 이거는 좀?
개?
그치, 개념이지.
개념이 없다!
<laughs>
아니, 개념이 아니냐,
와, 개념이 없는
가자.
이거.
솔직히 개념 없는 거긴 해.
저는 뭐, 나가 뒤질까요?
애들아.
맞아, 나가 뒤져라.
아, 무슨 말이야, 형.
응.
아, 근데 잘못된 거야?
맞아! 왜 강자한테 뭐라 해!
동생 편 들어야지. 동생 편 들어야지.
그래.
동생 편 안 들어줘? 어, 뭐야?
하나 붙어.
야, 뭐야!
이야!
야, 잘해.
야, 수류탄 보소?
잘해요, 우리 팀.
야, 잘해.
잘못 벗었어?
우와!
와!
오, 오!
아! 얘들아! 살려줘!
오!
오!
야, 야, 술탄.
야, 수류탄! 아!
와우!
강수야.
아, 뭐야, 나도 아!
얘들아, 강수.
잠깐만.
내가 뛰어갈게.
내 노예, 예은씨. 예은씨.
예은씨? 이게 누나가 편들어줬다.
왼쪽, 왼쪽, 강자 왼쪽.
예은씨가 나와?
예은씨.
예은씨가 나와? 서강수! 너 어떻게 이래? 야, 바보야.
붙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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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는다.
붙는다, 붙는다.
아, 이 새,
Nice, nice, nice.
형, 나 두 번째 기절.
차 올라온다.
살려줘, 살려줘. 두 번째야, 얘.
형, 나 두
어.
미끄러져.
번째요.
어!
뭐야.
세 번째 기절! 동생 세 번째 기절!
야, 다른 데서.
<laughs> 동생 세 번째 기절! 동생 세 번째 기절!
<laughs> 아니, 서강수, 뭐해? 여기 난리도 아니다, 여기.
아!
어, 뭐야?
뭐야, 어디, 야, 나도 세 번째 계절.
<laughs> 뭐야? 우리. 아이고.
아, 나의.
아, 아까 걔를 바로 컷했어야 되는데, 나는.
뿌뿌.
그럼 예은이가 강수 노인 거야?
우와.
그럼 호칭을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거?
야, 서강수, 솔직히 내가 이번 하루 종일 네 편 들어줬잖아.
강수 주인님.
근데도 너 누나
잠깐만. 누가 함부로 부르나? 주인 이름을.
저런 씨. 아주 기회가 생겼다 이거야?
어?
서강수!
누가 서강수라고 하나?
그니까, 예은아, 내가 말했잖아.
어허.
야.
아,
승부의 세계 냉정한 법이지.
아, 서강수, 그래. 너 나랑 그렇게 냉정한 사이다. 이런 말이지? 알았어!
승부, 취소.
나도 봐주지 않고 살게.
취소.
<laughs> 됐어요!
취소.
됐어요, 주인님.
취소. 취소요.
알겠습니다.
취소요. 아니요? 아니요?
노예처럼 부리세요,
감사합니다.
아니요?
서강수 주인님.
전 누나들의 영원한 개예요.
아!
개야?
그렇다는데? 강지야? <laughs> 개란데.
나는 강아지 필요 없는데?
아, 그래? 강아지 한 마리 있지, 우리.
누나 강아지 안 해.
아. <laughs>
예은아!
다른 누나 찾으러 갈 거야.
혹시 개 한 마리 더 안 필요해?
누나 찾으러 갈 거야?
딴 누나 개하러 갈 거임.
타, 타.
뭐야, 뭐야,
<laughs> 타, 야, 이거 어떻게 멈춰?
멈춰봐!
얘들아, 올 수 있지?
올 수 있어, 근데?
아니, 아!
내가 타지 말라 했잖아.
간다.
<laughs> 내가 타지 말라 했잖아.
<laughs> 피가 왜 저래, 저요? <laughs> 근데 왜 같이 탔는데 저 형만 피가 저래?
아니, 나 강지가
이건 자동차인가?
프로펠러로 날 갈아버렸어.
<laughs> 진짜?
<laughs>
야, 이거 내려야 될 것 같은데?
고급 스킬이네.
야!
어? 하늘 날아봐. 하늘 날아봐.
어케 나라.
어떻게 나는 건데? 말을
어케 나라.
<laughs> 나도
아,
해줘야 될 거 아니야.
몰라. 나도 몰라 지금.
아니, 그것보다 이거 불난다니까? 야, 이거 불난다고!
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어흥.
Up on the housetop, reindeer paws. Out jumps good old Santa Claus. Down through the chimney with lots of toys, all for the little ones' Christmas joy.